구미는 최근 대기업들의 투자와 더불어 대구 구미를 잇는 대경선이 개통하였고 향후에는 인근 군위신공항까지 공실이 나오게 무섭게 즉시 계약이 이뤄질 정도로 인기가 있는 건물 위치와 내부 인테리어가 잘 되어 있으니 근로자분들께 인기 있는 행정동인 진평동의 주거 안정성, 주거 인프라, 주차 편의성, 최신 인테리어, 널찍한 내부 구조, 이 모두를 완벽히 갖춘 이 건물. 다가구 건물을 임대사업을 함에 있어 가장 큰 걱정이 어떤 걸까요? 아무래도 임차인 수요에 대한 걱정이 가장 앞서겠죠? 그래서 오늘은 임차인이 줄 서서 기다리는 그런 건물 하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구미 수익형 부동산 전문 구미 매매 일 번가입니다. 오늘은 진평동에 나와 있습니다. 진평동은 구미공단의 근로자분들께서 많이 찾으시는 행정동입니다. 구미는 최근 대기업들의 투자와 더불어 대구 구미를 잇는 대경선이 개통하였고 향후에는 인근 군위신공항까지 건설될 예정으로 기업 투자가 더욱더 활발해질 것으로 예상되어 기대치가 아주 높아지는 중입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 매물이 있는 진평동은 구미산단 근로자분들께 인기 있는 행정동입니다. 오늘 매물은 진평동 중에서도 신혼부부들께 아주 아주 인기 있는 다가구 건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실제로 현 임차인 내역을 보면 신혼이거나 신혼 예정인 커플들이 대부분 임차를 이루고 있었습니다. 공실이 나오게 무섭게 즉시 계약이 이뤄질 정도로 인기가 있는 건물 위치와 내부 인테리어가 잘 되어 있으니 많이들 찾으시는 것 같습니다. 이 건물이 자랑하는 건물 위치부터 한번 보시죠. 일단 진평초등학교와 진평중학교가 도보로 팔 분과 육 분 거리에 있고 구미 먹거리의 대표 진평먹자골목이 도보 사 분 거리, 그리고 강동종합병원이 도보 삼 분 거리로 지리적 이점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그뿐 아니라 이 건물의 더 큰 장점이 바로 주거 안정성이 매우 뛰어나다는 점입니다. 본건물 옆이 이십사 시간 편의점이 있어 하루 종일 불을 밝히고 있고 건물 앞으로는 진평파출소가 있기에 누구나 안심할 수 있는 조건이 되겠죠? 다가구 건물이나 빌라 등의 주거 단점이 안전 취약을 꼽을 수 있겠는데요. 이 건물은 그 단점을 완벽히 해소할 수 있는 주변 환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공용주차장까지 건물 앞에 위치하여 주차 편의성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주거에 있어 중요한 부분인 주거 안정성, 주변 인프라, 주차 편의성 이 모두를 갖추고 있어 최적의 위치를 자랑하고 있는 건물입니다. 건물 상세 현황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지 백십팔 평, 연면적 이백오십삼 평, 일 층에는 무려 오십팔 평이나 되는 넓은 상가가 있고 이 층 투룸 세 개, 삼 층 투룸 세 개, 사 층 미투일 투룸 일, 쓰리룸 일, 총 십 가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본건물 일 층에 있는 상가는 모서리 코너에 위치하고 있고 아주 넓은 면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다른 원룸 건물 일 층 상가보다 두 배 이상의 월 임대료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 층부터 있는 주거호실 또한 각 호실별로 넓은 구조로 나와 있기에 임차 선호도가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현재 만실로 촬영 불가하여 건물주께 받은 사진으로나마 공유 드릴게요. 최신 트렌드가 반영된 화이트톤 인테리어가 눈에 띄고 다른 다가구 건물 방호실보다 훨씬 더 큰 널찍널찍한 방과 거실, 주방, 화장실이 정말 인상적입니다. 마지막으로 건물 매매 현황 공유 드리겠습니다. 매매 금액 십이억 오천만, 승계 가능한 은행융자 오억, 임대보증금 육억 육천삼백만, 실투자금 팔천칠백만입니다. 월임대 총액 사백이십삼만, 은행이자 이백만, 월 순수익 이백이십삼만으로 투자 대비 수익률 삼십 점 팔 퍼센트입니다. 일억도 안 되는 투자로 삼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니 정말 대단한 수익형 부동산입니다. 현 건물주께서는 융자와 전세로 레버리지를 이용하고 계시지만 매수 사장님께서는 전세를 월세로 변경하여 월임대료를 높게 가져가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삼 개 호실만 월세로 바꿔 시뮬레이션 해본 결과 월순 수익이 사백만은 넘게 나옵니다. 이 건물은 초기 투자 비용이 낮기 때문에 인수하시기 수월하시고 매수 사장님의 자금 흐름에 따라 전월세 조정을 통해 수익성을 극대화할 수도 있습니다. 부동산은 뭐니 뭐니 해도 위치가 가장 중요한데 이 건물의 위치는 정말 특에이급이네요. 어떠세요? 기업 투자 및 물류 인프라가 한창 형성 중인 구미시에서 근로자분들께 인기 있는 행정동인 진평동의 주거 안정성, 주거 인프라, 주차 편의성, 최신 인테리어, 널찍한 내부 구조, 이 모두를 완벽히 갖춘 이 건물 한번 보고 싶지 않으신가요? 직접 와서 보시면 더욱더 관심이 높아지는 그런 건물입니다. 임대사업은 이런 건물로 해보세요. 후회 없는 선택이 되실 겁니다. 고객 만족뿐만 아니라 감동까지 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